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아직 우리가 모르는 많은 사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사실이 누군가에게 큰 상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대머리는 공짜를 좋아한다. 이런 이야기는 탈모분들에게 너무나도 큰 상처이니 앞으로 이런 이야기는 사라졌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뉴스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고 또한 자본주의 국가입니다. 모든 게 재화의 가치로 판단되며 재화가 있어야 납세 의무를 다하여 국가가 운영이 됩니다. 공공재인 지하철이 무료인 걸 상상이나 해보셨습니까? 물론 65세 이상의 분들은 무료로 이용하지만 지하철, 기차 등이 무료라면 한 달 교통비를 아껴서 시원한 맥주도 한 잔 더 할 수 있고 인강도 하나 더 들을 수 있으며 이쁜 원피스 또는 리니지 결제도 할 수 있을 거라는 즐거운 상상에 빠져봅니다. 그런데 이런 나라가 있다고 합니다. 룩셈부르크. 룩셈부르크는 벨기에와 프랑스, 독일 사이에 있는 조그만 나라입니다. 인구도 61만 명이라 부산보다도 인천보다도 아주 작은 나라입니다. 유럽에서 가장 작은 국가인 룩셈부르크는 저번 달 2020년 2월 29일 기준으로 기차 1등석과 야간버스를 제외하고는 일반 버스와 기차 등의 대중교통을 전부 무료로 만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도 심한 교통체증 때문에 차를 많이 몰지 못하게 하려는 궁여지책으로 만들어진 법인데, 그들에게 버스, 기차 이용률이 32%, 19%이면 자동차 이용률은 70%를 넘어서니 교통체증의 원인을 그것으로 판단한 것입니다. 또한 인구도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 추세입니다. 그들이 이 서비스를 이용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5억 유로 정도이며 한화로 따지면 약 6,678억 상당의 돈이 들어갑니다. 그럼 우리나라의 공공재인 지하철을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서울 기준 9호선 제외하고 평일 800만 명 정도가 이용합니다. 물론 주말 이용객과 평일 이용객들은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이를 연으로 환산하니 1년에 27억 명이 이용한 걸로 환산이 되며 무료 이용하는 65세 이상 어르신 이용은 2억 2,500만 명 정도이며 이를 금액으로 환산해보면 2,925억 정도로 추산이 됩니다. 물론 틀릴 수도 있습니다. 27억 명 이용률을 총 계산을 해보면 3조 5,100억 정도로 환산이 됩니다. 제 계산 방법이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5천 아주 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서울의 지하철만을 기준으로 하였고 KTX, SRT, ITX 등 지방에 있는 지하철과 일반 기차들은 제외한 비용입니다. 우리 또한 이런 대중교통을 무료로 하게 되면 일반 시민들이 정말 기쁠 수도 있겠지만 자연스럽게 세금의 문제와 운영비의 문제 등의 난관에 봉착은 하게 됩니다.
아직은 우리에게 시기상조이라고 생각이 들기도 한 이 제도는 점점 늘어나는 교통체증을 해결하는 수단에는 좋은 방법이기도 할 것이며, 이런 도전들이 하나하나 쌓여서 역사가 되고 미래의 자식들에게 남기는 데이터가 될 수 있다고도 봅니다. 오늘도 새로운 시스템을 잘 받아들이고 기존의 시스템을 잘 개선해 나가는 발전하는 대한민국을 꿈꾸는 우리들이 있어서 대한민국은 희망이 있다고 보입니다. 이상 가짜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